2024년 갑진년 60세 을사생 운세 준비했습니다.
올해는 금전이 상승을 한다. 운수 대통이다. 속이 뻥 뚫리는 그런 해야. 모두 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. 근데 모두 다, 응, 대부분 각자의 위치에서 그래도 큰 성과, 뜻을 이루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다.
대부분.
그러니까 의논할 수 있는 사람, 공론할 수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야 돼. 혼자는 못 사니까. 그래서 옆에서 누가 나를 위해서 쓴소리를 하면 그게 쓴소리라고 생각하지 말고 귀담아 듣고 필요한 만큼만 꺼내서 쓰면 되거든. 그렇게 하시길 바래요. 이 을사생분들이 작년, 재작년, 그 이전 죽을 만큼 힘들었어. 정말 고통 당할 만큼 고통을 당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. 올해는 한시름 놓고 잠시 쉬어가도, 쉬엄쉬엄 가도, 잠깐 쉬어도 되는 그런 한 해야. 우리가 살짝 움츠렸다가 뛰어야 멀리 뛰고, 잠깐 쉬어야 높이 보이고 멀리 보이고 깊이 보이지, 너무 종종걸음을 가면 코앞만, 그 땅만 밑에만 보게 되어 있으니까 잠깐 쉬면 정말 멀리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100% 들어있다. 왜 남만 잘 되나? 다른 사람들 상대만 잘 되는 게 아니잖아. 나도 잘 돼서 번듯하게 뜻을 이뤄서 도와주고 챙기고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, 그런 해가 올해이다. 이런 각오 그리고 이런 욕심을 내셔야지 내 복 다 가져갈 수 있는 거야. 그 정도로 괜찮아요. 좋아요. 그래서 건강은 뭐 말할 것 없이 좋은 거 잘 먹고 잘 챙겨 먹어야 되고, 첫째 밥을 잘 먹어야 돼. 건강은 뭐 이제 다 잘 알아서 챙기시고, 정말 또 각별히 좋은 게 뭐냐, 자손의 번창이 있어. 자손의 성공이 들어있어. 이 을사생분들이. 그러니까 내 답답하고 내가 억눌렸던 거, 내가 다 하지 못했던 거를 자손이 또 풀어주는 그런 해야. 합격이라든지, 합격이 너무 많잖아. 회사에도 있고 기업에도 있고, 임명도 있고, 뭐 오만 가지. 그러니까 심지어 작은 자격증이라도 공무원 시험이든 무엇이든 합격증을 갖고 오는 그런 해야 또 올해가. 거기에 결혼까지 승진까지 자손으로 인해서 좋은 소식을 전달을 받고, 내가 자손의 그 힘으로 나도 운이 좋은데 자손의 그 좋은 소식, 좋은 기운으로 내가 상승을 하니까 내 뜻이 다 이루어지겠어요? 안 이루어지겠어요?
그죠?
네.
다 두루두루 올해는 받을 준비, 또 보태주고 나눠줄 준비 하고 가시면은 세상 만사가 부러울 게 없어. 정말 자유로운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마음먹이 달려있어. 말하기 달려있고 정말 뜻 먹기 달려있는 것이 인생사이기 때문에 정말 만사 고단했던 것이 올해는 다 풀리는 그런 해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고루고루 잘 쓰시도록 하세요.